안녕하세요. 용산 이만수입니다. 신용산 시대가 밝았죠? 재개발 투자 선호도 1위 지역이 바로 용산입니다. 용산 투자하면 들리는 솔깃한 이야기들, 용산 빌라 투자하면 듣게 되는 말들에 대한 이야기, 재개발 빌라 투자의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기도 하고요. 남들이 카드라가 아닌 본인 스스로 판단해서 투자할 수 있는 인사이트 형성에 도움이 될 오늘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음에 세 가지 말들을 조심하자고 주제를 잡아보았습니다. 첫째가 용산 투자하면 5년이나 6년 안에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빌라 투자하면 최소 5년 정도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 재개발은 도정법이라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기본 절차법에 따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최소 10년, 15년 이상 걸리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신속통합계획이라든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든지 모아주택 등 다양한 사업들이 나오면서 그 기간을 단축시켜 주겠다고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론에서 나오는 이런 기간은 가장 최소한의 기간입니다. 본인이 손해를 보는 듯한 일이 나오면 반드시 태클을 걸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민원이 제기되고 소송이 제기되면 보통 수년이 걸리게 됩니다. 일부에서 이야기하는 그 최소 기간에 한 2배를 생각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 두 번째 이야기는 투자 금액이 최소 5억 이상 10억 원 들어가야 용산에 투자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용산은 핫하고 비싸니까 투자 금액이 최소한 5억에서 10억 이상은 들어가야지 될 지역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하시고 듣게 되고, 그래서 미리 용산 투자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용산 투자는 지역별, 산업 진행 단계별 구역에 따라 투자 금액이 아주 많이 나는 곳입니다. 많게는 15억에서 20억 이상 들어가게 되는 한남뉴타운 같은 곳도 있고요.
그리고 특별계획구역이라고 40번지라든지 남영동이라든지 삼각지 주변 일대라든지 등등은 약 10억에서 15억 이상은 들어가야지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한 앞에서 언급한 신속통합기획이라든지 가로주택 정비사업 등 동의서를 징수하고 구역이 예정되어 있고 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든지 건축허가 제한으로 묶여있는 지역들은 최소한 7, 8억, 10억 가까이 들어가는 지역들이 다반수입니다. 하지만 용산 전 지역의 60, 70% 이상을 재개발해야 하는 지역이고 또한 앞에서 언급한 이런 지역 외에 아직 소문이 나지 않고 조용한 지역들은 최소한 약 2, 3억이면 투자가 가능한 지역들도 있습니다. 용산 투자하려고 하는데 남들이 뭐 거기는 10억 이상 들어가야 되는데 뭐 2, 3억 가지고는 아이고 엄두도 못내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 이야기 듣지 마시고 본인이 공부하고 지역에 임장도 다녀보시고 또 발품을 팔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좋은 지역의 알짜배기 물건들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본인들이 생각하는 투자 기간에 대한 프레임에 갇혀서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용산시대가 밝았지 않습니까? 다음은 신축 빌라가 정답이다, 이런 말이 많이 나돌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하지만 구축과 신축의 투자 포인트가 다릅니다. 신축이 좋다, 구축이 좋다, 이렇게 단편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투자 금액, 투자 성향, 그 구역에 따라 그 방향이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신축의 장점은 초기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간다. 이 말은 임대차가 잘 나간다, 그리고 깨끗하다, 손님이 많다 등등이 있겠지만 단점으로는 지분과 전용 면적이 적다. 그래서 결국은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축 같은 경우에는 지분이 크고 당연히 전용도 크겠죠. 그래서 초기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 대신 나중에 재개발 시에는 추가 부담금이 그만큼 적겠죠.
저라면 같은 구역 내라면 구축을 사서 리모델링해 임대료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결국 재개발 시에는 건물이 신축이라고 해서 평가 금액이 훨씬 많이 받는 것은 아니거든요. 용산 빌라 투자 현재가 가장 저점입니다. 용산 재개발 투자 시장이 정말 제2의 호황기를 맞은 듯합니다. 제가 부동산을 막 시작할 때쯤이었죠. 15년 전에도 비슷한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용산 근생투자, 근린생활시설에 대한 투자 바람이 있었죠. 다주택자 중과세율, 그리고 고금리 정책에서도 그 악조건 속에서도, 고금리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틈새 시장을 건축업자들이 잘 파고들었죠. 한때 반토막 이상 났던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회복은 되었습니다만 한순간에 묻지마 투자가 15년이라는 세월을 뺏어가 버렸습니다. 빌라 투자가 다른 어떤 투자보다도 쉬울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장 어려운 투자 상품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투자 금액, 투자 기간, 그리고 성향에 따라서 선택의 폭이 넓은 것이 빌라 투자거든요. 이 다양한 선택의 기로에서 최선의 방법을 선택하려면 본인이 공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 감정평가, 그건 재개발 진행 상태 등등 정말 공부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공부가 조금 어려우시면 저 같은 양심적인 전문가를 만나시면 됩니다. 용산 투자하면서 듣게 되는 그런 기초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용산시장, 용산 빌라 투자, 용산 소액투자 시장이 그 활기가 더 타오를 것 듯 합니다. 용산은 투자하고 싶은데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용산 이만수에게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